도라에몽 E3로 시작했다가 호시노 아이로 변신했다. 시작은 미미하지만 그 끝은 창대하리라. 성장에 성장에 성장을 거듭하며 더욱 강해지는 RPG 장르 좋아하시나요? 장르 특성상 반복에 반복을 거듭하지만 묘한 중독성을 불러일으키는 게 바로바로 RPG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스팀에서 할인하는 게임 중 RPG 게임만 한데 모아봤습니다. 소개할 게임이 많아 바로 들어갑니다. DJ drop the beat 합니다. 묻겠다. 그대가 나의 마스터인가? 페이트 사무라이 렘넌트가 45% 할인해서 38,390원입니다.
7人のマスターが最後の一人まで殺し合う生存競 争。
에도 시대를 배경으로 페이트 세계관을 접목시킨 액션 RPG 장르입니다.
己が 願いが叶うのだ。
성배를 차지하기 위해 7개의 진영이 배틀로얄을 벌이는 설정으로 세계관에 대한 설명이 친절한 편이라 페이트를 몰라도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君 は盈月の美を 何とす800野鳥を火の海には できな い。
전투는 무쌍식이라 시원시원한 액션 손맛을 즐길 수 있고 5개의 검술을 실시간으로 바꿀 수 있어 상황에 따라 전투 스타일의 변화를 주는 전략적인 맛도 있습니다.
人の道に反する 行いだ。思うところは あるが、嘘はな い。宮本にマスター の一人として 今は不足と はお命。
세이버와 서번트를 직접 조종할 수 있고 필살기 부구의 연출이 화려한 편이라 시리즈 마니아라면 기저귀 차야 됩니다.
君は弱き 者なのだ。
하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반복적인 전투에 단조로운 서브 미션은 아쉬운 부분이지만 화려한 무쌍 액션의 시리즈 입문작으로 이만한 게임도 없으니 적과 꿀이 흐르는 서브컬처 세계로 얼른 들어오세요.
英霊に比べ れば。俺の本 分は剣 士だよ。どれほ ど弱かろうともな。あん たはマスターにな。
플랫폼 왕자가 돌아왔다. 페르시아의 왕자 잃어버린 왕관이 50% 할인해서 22,750원입니다. 시리즈 최초로 주인공이 왕자가 아닌 호위무사로 플레이하는 게 특이점입니다. 박진감 넘치는 전투 연출에 다양한 기믹의 플랫폼 요소, 그리고 복잡한 맵을 탐험하는 재미가 대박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게임은 기억의 조각 시스템으로 캡처한 장소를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 보니 간소화된 동선으로 상당한 호평을 받았습니다. 전투는 소울라이크라 타이밍에 맞게 공격, 회피, 패링을 구사할 수 있고 보스들마다 다양한 기믹으로 공격해오기에 파괴하는 맛이 살아있습니다. 방향키를 조합한 스킬로 공중에 뛰었다, 바닥에 내려찍으며 다양한 연계 플레이로 짜릿한 전투 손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플랫폼 게임답게 공중 대시로 빠르게 벽을 타고 이동하며 함정 구간을 극복해나가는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뒤로 갈수록 퍼즐 난이도가 올라가지만 어려운 platforming 구간을 넘기거나 가이드해주던 보조장치가 있어 플랫폼 고저라도 무난하게 입문할 수 있으니 망설이지 말고 go go go. 좀비는 몽둥이로 똑같 패는 게 제맛이지. 데드 아일랜드2가 40% 할인해서 30,420원입니다.
Welcome to the Zompocalypse.
길거리에 널브러진 좀비를 상대로 영혼의 맞다이를 까는 액션 RPG 장르로 전투 손맛이 좋아 유저들로부터 준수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I hate to tell you, but you picked the wrong time to come to town. Bet you thought your world was in chaos, didn't ya?
묵직한 타격감의 부위마다 신체 절단이 가능하고 고오틱한 연출효과로 좀비들을 찢어발기는 맛이 곳곳입니다.
Alive and dead. Shit doesn't get more real than this.
전작과 마찬가지로 전투는 근접전 위주로 치르게 되고 무기 제작 시스템이 있어 다양한 장비를 파밍 크래프팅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Los Angeles, city of angels, or as we like to call it, LA.
무기마다 특성이 다르고 내구도가 있어 다양한 무기를 사용하며 색다른 전투 쾌감을 맛볼 수 있습니다.
Just think of it as your own style, and trust me, these hungry bastards are everywhere.
부실한 스토리와 다양한 버그, 그리고 에픽게임즈 연동 문제로 평이 갈리지만 좀비를 찢고 부시고 박살내는 원초적인 액션 본능만큼은 꿋꿋이니 좀비 액션 마니아라면 놓칠 수 없겠죠.
But don't worry, there's more to this city than hours of happy skull busting. It's cool.
4인 파티로 연계하며 싸우는 본격 액션 RPG 게임 그랑블루 판타지 리링크 할인합니다. 그랑블루 특유의 그림체를 수준급 그래픽으로 구현했고 탄탄한 액션과 파밍 시스템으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4인 파티 기반이라 플레이어는 한 명의 캐릭터를 조작하고 나머지는 AI로 채워지는 방식입니다. 스토리는 뻔하디 뻔한 왕도물이지만 동료와 스킬을 연계하며 짜임새 있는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게이지를 채워 극딜을 때려박는 링크 어택과 궁극기를 동시에 발동시키는 풀 체인 시스템으로 파티원과 연계 플레이하는 손맛이 대박입니다.
But I can no longer feign innocence. I knew this path was wrong.
캐릭터마다 개성이 뚜렷하고 고유 장비와 특성이 달라 육성하는 재미도 곳곳입니다.
Where were you when I needed you the most?
질질 끄는 후반부 스토리는 단점이지만 탄탄한 액션성의 몬헌식 템파밍을 즐길 수 있으니 이걸로 무한 뺑뺑이를 돌려봅시다.
The ordeals of our pilgrimage are nearly at an end. Your crew is largely to thank for that.
자네 엉덩이에 얼마나 진심인가? 니어 레플리칸트 버전 블라블라 할인합니다. 원작 니어 레플리칸트를 리메이크한 작품으로 스토리 시간상 니어 오토마타 전편에 해당됩니다. 스포가 될 것 같아 말은 못하겠지만 이 언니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마상 시계 입을 수 있습니다. 이전에 리뷰 영상도 만들었고 이 가격에 이 정도 게임성이면 추천각 나오죠. 데빌메이크라이처럼 화려한 콤보로 뚜까 패는 손맛이 좋고 보스전에는 다양한 기믹이 들어가 있어 다채로운 전투 느낌을 받았습니다. 빠꾸 없이 전개되는 우울한 스토리에 다양한 복수 엔딩이 준비되어 있으니 이걸로 다이차 돌려봅시다. 판타지 마니아는 여기로 모여라! 발더스 게이트 3 할인합니다. 판타지 세계관을 바탕으로 한 CRPG 장르로 디비니티 씬을 해온 사람이라면 늘 먹던 그 맛이지만 발더스 세계관을 만났다면 이야기가 달라지겠죠. 상당한 자유도를 자랑하는 게임이지만 그렇다고 내 뜻대로 안 되는 게 바로 D&D 룰의 매력 아닐까요? 운칠기삼 주사위 룰이 그대로 적용되어 전투도 주사위, 선택지도 주사위, 상자 따는 것도 주사위라 계획대로 되지 않는 재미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물을 이용한 자유도 높은 전투 시스템과 다양한 직업과 스킬을 조합하며 전략적으로 전투하는 맛이 곳곳입니다. 상당한 자유도에 물 흐르듯 흘러가는 유연한 게임 전개, 그리고 미친 몰입감을 자랑하니 판타지 마니아라면 놓칠 수 없겠죠. 절망적인 상황에서 악으로부터 세상을 구하라. 다키스트 던전 2 할인합니다. 악으로 물든 어두운 던전을 돌며 영지를 정화시켜 나가는 roguelite RPG 게임입니다. 전작과 달리 3D 기반의 그래픽으로 바뀌면서 전투 모션이나 타격감이 좋아졌고 마차 이동이 추가되어 편의성이 보다 개선되었습니다. 거기다 운빨 확률로 멘탈을 바사삭 태워버린 전작과 달리 이번 작은 100% 명중률로 바뀌어 보다 편안하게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토큰 시스템이 도입되어 전투에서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고 영웅마다 스킬 가짓수가 늘어나 다양한 조합을 맞추는 재미가 있습니다. 영지 관리 시스템이 빠지며 매니지먼트가 단순해졌고 전투에만 집중되어 있는 건 호불호 요소입니다. 그래도 시리즈 특유의 어둡고 기괴한 분위기가 꿋꿋이고 파티를 구성해 전투 육성 세팅하는 맛도 좋아 추천합니다. JRPG의 명맥을 이은 대들보 같은 작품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 할인합니다. 독재자에 맞서 싸우는 흔해 빠진 권선징악 왕도물이지만 사양길을 걷고 있던 JRPG 장르를 머리끄댕이 붙잡고 하드 캐리 시킨 작품입니다. 실사풍 그래픽 배경에 애니메이션 효과가 매우 조화롭게 연출되어 미친 비주얼을 자랑합니다. 손가락 스킬을 요구하는 적당한 전투 난이도와 동료랑 연계하는 부스트 스트라이크 시스템으로 보다 스타일리시한 액션 배틀을 즐길 수 있습니다. 억지스럽지 않은 무난한 스토리에 눈뽕 찌르는 비주얼, 그리고 박진감 넘치는 전투 시스템으로 평이 좋으니 액션 JRPG 장르를 좋아한다면 달려봅시다. 압도적인 그래픽의 기계 공룡과 신나게 전투하라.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컴플리트 에디션 할인합니다. 차세대를 대표하는 게임답게 비주얼 퍼포먼스가 대박이고 황홀하게 만드는 방대한 필드에 가는 곳마다 분위기가 달라 돌아다니는 맛도 일품입니다. 기계 공룡을 타며 필드를 빠르게 이동하고 속성 공격과 부위 파괴로 몬스터헌터 feel 나는 전투 손맛도 꿋꿋입니다. 이번 작에선 전작에 없던 비행체가 추가되어 하늘을 활공하며 빠르게 맵을 기동하고 웅장한 자연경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중 탐험에 신경을 많이 쓴 만큼 깊은 곳으로 들어가 바다 생명체를 구경하거나 바다 악어를 상대로 수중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스펙타클한 스토리 전개, 가슴이 웅장하게 만드는 그래픽 와꾸, 그리고 전투 손맛도 좋은 갓게임이니 PC 사양만 된다면 강력 추천합니다. 하데스와 비교되는 웰메이드 게임 컬스 오브 더 데드 갓 할인합니다. 여러 스테이지를 돌며 무기 유물을 얻고 성장해 나가며 던전을 클리어해 나가는 hack and slash roguelite 액션 게임입니다. Top view 시점의 성장쟁과 찰진 전투 손맛으로 하데스와 비교될 정도로 소울갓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는 타락 게이지가 쌓이면 debuff에 걸리는 독특한 시스템이 있습니다. 게이지가 100이 되면 함정이 무작위로 작동되거나 적이 공격할 때까지 보이지 않는 페널티가 발생합니다. 쳐맞을 때마다 페널티 게이지가 쌓이고 구르기나 스킬을 사용하면 스태미나가 소모되니 소울라이크 냄새 물씬 나죠. 이거 안 들어가면 겜순남이고 깨말못이네 라고 할라 그랬죠. 더 위쳐 3 와일드 헌트 할인합니다. 차가운 도시녀 애니퍼, 순애보 트리스, 아슬아슬한 옷을 걸치고 댕기는 키라, 그리고 집장촌, 스발, 남봉꾼 게롤트 부러운 자식.
Once we were many. Now we are few. Hunters, killers of the world's filth, witchers, the ultimate killing machines.
어찌됐든 이 게임 semi open world지만 정말 할 거리가 많습니다.
Among us, a legend, the one they call Geralt of Rivia, the White Wolf.
일단 부가 퀘스트가 지옥말로 많은데 유비식 단순 복사 붙여넣기식이 아니라 side quest마다 스토리가 있고 새로운 인물이 등장합니다. 아직 본체 요리도 나오지도 않았는데 사이드 메뉴가 맛있단 말입니다.
We meet again, Witcher. Your Imperial Majesty.
그런데 그 사이드가 진짜 지옥말로 많습니다.
She's returned, Geralt.
거기다 암울한 중세 분위기가 찌르줍니다.
After all these years.
이 이상 말해 뭐하겠습니까?
Are you sure it's her?
남봉꾼 게롤트로 리비아 대륙을 싸돌아댕겨봅시다.
Yes. And she's
이 세계가 나를 부른다. 엘더스크롤 5 스카이림 할인합니다. 말해 뭐하겠습니까? RPG나 판타지물을 좋아한다면 무조건 해봐야 되는 게임입니다. 진짜 리얼한 판타지 세계에 빠진다는 느낌을 줄 정도로 세계관 설정이나 배경 그래픽, 스토리, 사운드 등 모든 왁구가 대박입니다. 광활한 필드의 수많은 종류의 종족과 몬스터, 미친 퀄리티의 서브 퀘스트, 그리고 RPG적인 요소를 두루두루 갖춘 미친 갓게임입니다. 다만 베데스다의 고질병인 엉성한 전투 모션은 김 빠질 수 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에겐 유저 모드가 있습니다. 모드질만 하면 어마무시한 확장성을 갖고 있지만 바닐라부터 정복하고 모드질하는 걸 추천합니다. 일본산 수컷 호랑이가 하와이로 떠났다. 용과 같이 8 할인합니다. 80시간을 훌쩍 넘는 방대한 컨텐츠에 전작에 비해 맵 규모가 3배 이상 커졌고 희로애락이 들어간 감동적인 서사로 시리즈 역대 최고의 게임으로 평가받는 작품입니다. 7편에서 보여준 턴제 전투를 기반으로 전투 시스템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되어 박진감 넘치는 액션 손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 작에선 캐릭터를 직접 이동시켜 오브젝트를 활용하며 보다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해졌고 저스트 가드도 살아있어 실시간 느낌의 배틀 액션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10여 개가 넘는 신규 직업에 전작과 마찬가지로 복수의 직업을 키울 수 있기에 다양한 느낌으로 성장하는 맛이 곳곳입니다. 오락실에서 즐기는 아케이드 게임과 쿵더쿵섬, 야쿠몬 배틀과 같은 완성도 높은 미니게임이 들어가 있어 풍성한 즐길거리를 갖추었으니 시리즈 마니아라면 필구 아니겠습니까? 나만의 용병단을 운영하며 야망을 펼쳐라. 워테일즈 할인합니다. 마을을 돌아다니며 퀘스트를 수주하고 벌어들인 돈으로 용병을 고용하며 규모를 늘려나가는 턴제 RPG 전략 게임입니다. 일정한 스토리나 퀘스트가 존재하고 맵상의 각 구역은 통치권이 분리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클래스로 세분화되어 병과별 특성이 확실하고 전문화 요소가 있어 캐릭터를 육성, 자원을 자급자족하는 맛이 있습니다. 온라인 업동을 지원하고 각글화까지 장착되어 있으니 취향만 타면 시간 순삭각이네요. 히맘의 판박이 그 잡채 송즈 오브 컨퀘스트 할인합니다. 턴제 방식을 베이스로 한 2G 판타지 전략 장르로 고전 명작 히어로즈 오브 마이트 앤 매직을 쏙 빼닮았습니다. 명작 게임을 현대적 도트 감성으로 재해석시켜준 것만으로도 충분히 구매각 나오죠. 거대한 맵에서 영웅을 조작해 마을을 성장시키고 적을 만나면 가지고 있는 병력으로 전투를 치르는 방식입니다. 성채에서만 건설이 가능한 히마메와 달리 이 게임은 성밖의 건물을 자유롭게 지을 수 있고 같은 건물을 중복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차별점입니다. 히맘의 아류작 수준을 벗어나지 못한 작품이지만 수준급 도트풍 그래픽의 짧은 호흡을 가진 택티컬 게임이니 이걸로 캐주얼하게 즐겨봅시다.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악마성을 헤집고 다녀라. 블러드스테인드 리추얼 오브 나이츠 할인합니다. 2D행 스크롤 시점으로 꼬이고 꼬여있는 던전을 탐험해 나가는 메트로베니아 액션 RPG 게임입니다. 악마성 시리즈의 정신적 후속작답게 어둡고 칙칙한 고딕풍 호러 와꾸에 빡빡한 게임 난이도, 그리고 던전 곳곳을 탐험하며 숨겨진 아이템을 찾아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보스들의 괴랄한 공격 패턴으로 난이도가 꽤나 있는 편이지만 아이템 파밍과 캐릭터 성장으로 극복해 나갈 수 있습니다. 다양한 마법 스펠의 무기에 따라 속성 스킬이 달라 조합을 맞추며 육성하는 맛이 좋습니다. 구역마다 기믹이 달라 탐험하는 맛이 좋고 타격 손맛이 좋아 전투하는 재미도 곳곳이니 메트로베니아 마니아라면 놓칠 수 없겠죠. 산자와 죽은 자의 세계를 탐험하라. 로드 오브 더 폴른 할인합니다. 2014년에 출시된 원작을 리부트한 작품으로 3인칭 액션 RPG 장르입니다. 장비 무기에 따라 구르기, 회피 시 무적 타임이 달라지고 다양한 기믹으로 공격하는 보스, 그리고 다크 소울의 하토풀과 같은 자치 시스템은 소울라이크 게임의 공식을 그대로 차용했습니다. 소울 장르의 낭만은 뭐니뭐니 해도 패링 아니겠습니까? 패링으로 상대 몹의 자세를 무너뜨려 비탄의 일격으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산자와 죽은 자의 세계를 랜턴으로 와리가리 칠 수 있고 두 세계를 이용한 전투 기믹과 퍼즐이 특이점입니다. 두 세계를 탐험하는 설정은 독특하지만 개적화의 타격감이 매우 빈약하고 단조로운 보스 패턴과 조악한 연출로 유저 민심은 날아가버렸습니다. 게임이 어려웠다 쉬웠다 널뛰게 하는 요상한 leveling에 불합리한 구조를 갖고 있지만 멀티플레이를 지원하니 친구랑 같이 소울똥크 맛 좀 봅시다. 몬스터헌터와 서양 판타지가 만났다. 드래곤즈 도그마 다크 어리진 할인합니다. 방대한 필드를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판타지 계열의 몬스터를 때려잡는 오픈월드 액션 RPG 장르입니다. 캡콤 게임답게 각 지역구마다 특색이 뚜렷하고 거대한 몬스터와 1대1로 대치하며 근접 타격이나 스킬을 사용하는 손맛이 일품입니다. 판타지 세계관을 바탕으로 동료 NPC를 데리고 다니며 전투 육성시킬 수 있고 커스터마이징도 쌉 가능합니다. 온라인 용병으로 등록할 수 있지만 이미 먼치킨급 용병으로 가득 차 쓰임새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방대한 필드를 돌아다니며 판타지 세계관에 흠뻑 빠질 수 있고 손맛 찌르는 액션성을 갖췄으니 헌팅 액션을 좋아한다면 추천합니다. 폴아웃 뉴 베가스, 필러스 오브 이터니티 2, 그라운디드, 아우트월드 듣기만 해도 가슴 웅장해지지 않습니까? 같은 제작사에서 만든 티라니가 할인합니다. 고전풍 CRPG 게임으로 발더스 게이트처럼 총 6명의 동료를 파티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 선택에 따라 NPC의 반응이나 일부제의 모습이 변하기도 하고 무엇보다 세계관이 매력적인 게임이다. 전반적으로 유저평이 좋긴 한데 장르 특성상 대사가 정말 많이 나오는 게임이니 취향을 많이 탑니다. 철학적 사고에 미쳐보자. 디스코 엘리시움 더 파이널 컷 할인합니다. 미친 분량의 대사를 자랑하는 오픈월드 어드벤처 RPG 게임입니다. 다양한 정치적 이념과 철학적 메시지가 후두부를 강타할 정도로 강렬하고 퍼즐적인 요소나 스토리 몰입감이 훌륭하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선택지가 많고 분기점도 다양해 내 선택으로 다가올 나비 효과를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비교 대상군이 없을 정도로 압도적인 게임이지만 인터넷 기사 볼 때 본문은 안 읽고 댓글부터 보는 사람은 조용히 다른 게임을 찾아봅시다. 94년에 나온 JRPG의 선두주자 파이널 판타지 6 할인합니다. 이번에 픽셀 리마스터 되면서 기존 스팀에 등록된 게 대체되었습니다. 그래픽이 조금 더 선명해진 것 같긴 한데 이게 뭔 차이죠? 당시 플스로 접한 게임인데 인트로 씬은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네요. 워낙 오래된 게임이라 투박한 그래픽의 전형적인 JRPG의 반복 노가다, 그리고 던전 뺑뺑이로 지금 하기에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클래식의 가치는 변하지 않죠. 개성 강한 다양한 캐릭터와 기계 로봇을 타고 다니는 매력적인 세계관, 그리고 파판 시리즈 3대장에 들어갈 정도로 훌륭한 스토리를 품고 있는데 아재 게이머라면 참을 수 있겠습니까? 오덕과 액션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 스칼렛 스트링스 할인합니다. 니어 오토마타처럼 다크 판타지풍의 우울한 세계관에 3D풍 애니 감성을 결합시킨 액션 RPG 게임입니다. 일본 애니메이션 필 감성 충만한 카툰풍 그래픽에 주변 사물을 활용한 염력 전투, 그리고 주인공에 따라 소대 분위기가 달라진 게 특징입니다. 전투는 무기와 염력 같은 스킬을 섞어 사용하는데 꽤나 스피디하고 스타일리시한 연출에 손맛도 좋아서 만족했습니다. 게이지가 쌓여 드라이브 모드로 전환하면 풀 파워 모드로 변신해서 싸우는데 드래곤볼의 초사이언으로 변신하는 느낌이었네요. 스토리는 조금 난해하지만 싸움의 본질이 뭔지 이해하는데 크게 어렵지 않았고 눈물 젖는 스토리와 나름의 반전 있는 요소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게임은 언제나 즐겁다. 지금까지 겜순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I see the crystal raindrops fall, and the beauty of it all is when the sun comes shining through to make those rainbows in my mind. When I think of you sometime, and I wanna spend some time with you. Just the two of us. We can make it if we try. Just the two of us. Just the two of us. Just the two of us. Building castles in the sky. Just the two of us. You and I.